얘를 땡을 돌리고요. 그리고 키면 퍽 터져요.
네.
이거부터 먼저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우선 이해하셨죠?
치긴 해야겠지. 어쨌든 카펫을 다 뜯어내는 거잖아.
응, 나 이 색깔 좋아.
어, 삼 점 이구 라미네이트.
더워졌다.
딱 이거야?
약간 그렇게 생겼던데?
이거는 뭐 성원 안 할 것 같아. 아,
응?
되게 뭐 섹션 구분이 돼 있네, 잘.
그리고 색감이 예쁘잖아.
Got four cheeseburgers, grilled onion, two animal fries, three double doubles, grilled onion, seven up and a Coke.
Yeah, correct.
All right.
Okay.
Have a great day.
Okay, have a good one. Thanks.
Thank you.
아니야, 못 들어와 이거 때문에. 블라인드는 언제 사냐?
어?
블라인드는 언제 사냐?
블라인드 안 살 거야.
이거 위에 이거 붙이고. 몰라, 안 해봐서. 뭐 해보면 알겠지 뭐. 이건 그거잖아. 돌리면 이거. 이거 뉴아트 그 채프레 아니지?
갈색. 오, 여기 아드모어에 쓸 일 있었다. 이거 이거 아니었는데. 베로니컬 버니콜이 어. 근데 아무래도 사도 괜찮지. 이런 거.
약간 이런 색깔 아니야? 이런, 이 색깔 아니야?
근데 이거를
색깔 달라, 둘이?
아, 이렇게 세 개를 파는구나.
왼쪽 거가 맞는 거 아니야? 아니, 오른쪽 건가?
어, 얘가 좀 더 낫다. 그치? 얘도 좀 오히려 진하네, 좀 더.
좀 더 진한. 아우, 얘는 아니다.
얘가 그나마 색깔을
얘는 약간 회색기가 돌고, 어, 이거 약간 색깔 달라, 오빠.
이렇게 얘랑 여기랑 이렇게 색깔이 달라 보이네. 그치? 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조금 더 이러면 또 얘가 또 연한데? 쓰면은 저렇게 되고.
누래진다고?
괜찮다. 어, 와, 씨, 십일 킬로그램. 십일 킬로그램짜리 먼저 받고 그 다음에 넣는 건가? 어. 몇 개짜리냐? 좀 더 큰 거 안 사도 되겠지, 자기야? 예.
길어? 아, 근데 긴 거가 좋대겠는데.
이 인치 더 긴데 많이 긴가? 많이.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되나?
구... 좀 짧은데 이거는?
이거는?
육이라서. 아, 육이라서 이거 비슷한데?
사이즈 똑같네.
근데 끝에가 이렇게 생겼구나.
아,
그치?
이거?
근데 이것도 등급이 있거든? 보니까 지난번에 잠깐 보니까 천구백이면 더 비싼데?
근데 이건 두 팩이잖아.
아, 어어.
그러니까 싼 거지, 얘가 더. 아, 근데 싸게 생겼다. 얘가 더 촘촘해.
일단 이걸로 해보고 어, 볼까? 나중에?
그래.
이거, 이거 계속 쓸 건데 뭐.
얘건 두 개 들어, 두 개 들어, 들었는데 가격이 똑같아.
뭐 아니면 저거.
오른쪽 거 십육 점 오팔짜리?
어, 아니면
Welcome. Please scan your My Lowe's. thirty-one, ninety-nine, seven, forty, twenty.
바코드 찍은, 어.
Select payment type. Use signature pad to complete.
얘는 아마
아이.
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어? 이거지?
응.
좀 팬트리에서.
커피 맛있다.
이름이 뭐야?
맞아, 이게.
이공일.
어?
이건데? 맨 앞에 거 하면 되겠지?
응, 응. 이름이 똑같네.
팔 여기 번호에 가면 있다는 뜻 아닐까?
이, 이만큼이 있다 이거 같은데.
아, 개수구나.
어. 팔, 구, 일, 구, 팔, 팔, 구, 팔, 칠, 칠. 얘는 다른 다섯 개지? 어, 빨리 갈게. 이따 봐.
음, 안녕.
어, 빨리 자기.
Oh my god.
아, 이따가 이거 좀 아, 응? 미니라서 그런 거야.
아, 난 안
한번 해볼래?
어.
근데 얘는 뭐야?
두 개?
얘는 원래 이게 달려있는 애야?
이거 아니 그 이런데 그냥 직접 따면은 좀 그러니까
얘는 뭔데?
이거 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로 이제 이제 고정해서 쭉 늘어놓고 줬거든.
아, 그걸로 해야 되는 거구나.
그걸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Yeah, yeah. If it doesn't matter if you remove it, yeah, you can. Yeah, I don't know.
I don't know how thick that is.
하고 저기 옆에 그 그것도 뜯어.
그냥 이런 거 달면 되지 않을까?
이거
Hi, 준모.
그걸 찍어. 조금 구부러져 어. 몇 개 줄까 그냥. 몇 개.
Hi, will you be using the mobile?
어, yeah.
음.
Five. 엄청 아, 스텝 있어? 왜 이렇게 많아?
아니 근데 온라인 걸어?
나?
응.
제일 좋은 주인가 봐. 얘네 거지?